야!
문과도 살만해!
진짜?
네, 안녕하세요. 문살만 하진규 변호사.
신경철 회계사.
신원철 노무사입니다.
네, 그럼 한 명씩 좀 돌아가면서 봐볼까요? 그러면은 에스비에스 피디, 케이비에스 뭐 이렇게 있는 분 있고, 비티에스가 있는 소속사에 있는 분, 예, 그리고 뭐 안정파는 교직원, 뭐 개인 트레이더, 개인 트레이더 이분이 제일 특이해요.
그쵸. 어, 맞아요. 예. 어, 한 명은.
이분이 최근에 신문에도 나왔어요.
어?
예, 그 팔십팔 년생이 아크로 리버파크를 샀다.
오, 아, 그분이세요?
어.
예, 예, 우리 동기였어요.
오, 몰랐어요.
예, 예, 아크로 리버파크. 근데 어떻게 샀냐면 이천이십 년 때는 바야흐로 이제 저희가 그 참치집에서 만났는데 저희 친구를 <laughs> 저랑 일 학년 때 같이 저 학-, 학점 영 점 삼 나왔을 때 같이 놀던 친구 중에 한 명이에요.
음, 음, 음,
인생이 잘 안 풀렸어.
음,
학점도 당연히 안 좋겠죠.
음.
취업도 제가 느끼, 정확히 어딘지 모르지만 엄청 막 이름 알만한 데 가지 않았어요. 자산운용사 이렇게 가다가 이천이십 년 초반에 이건 기회다. 그래서 나는 회사를 그만둬야겠다 라고 하고 회사를 그만두고
음,
오.
개인 전업 투자를 한 거예요.
어,
오피스 개인 투자하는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거기에서 이천이십 년에 인생을 걸고 투자를 한 거죠.
음.
음.
그래가지고 지금 작년에 아크로 리버파크를 샀고 전세 뭐 이십 몇 억을 끼고 사서, 아, 난 얘가 그냥 얘가 한 오십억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아, 그냥 그러면 이십 몇 억 벌었구나 했는데 거기를 또 들어간대.
음.
전세를 주고.
주고. 어, 그러니까,
오,
대출 없이 가는 거야?
어, 그러니까 뭐 대출이야 있을 수 있겠지만 자기가 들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거의 한 사오십억을 번 거죠.
어. 그래도 어.
어,
근데 아직 주식도 갖고 있으니까.
사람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예. 어떻게 될지 몰라.
어.
네, 그러면 이제 개인 트레이더로서 말이 좋아 개인 트레이더지. 성공하면 개인 트레이더인데 <laughs>
아니, 근데 개인,
그러니까요.
실패하면 방구석.
응. 그냥
방구석.
<laughs> 일열 막 이러.
방구석 아저씨인데 지금 아리팍에 들어가서 아리팍 방구석에서 하면은 진짜, 어, 최고가 아파트잖아요. 국내 최고가 아파트.
멋있다.
네, 이분이 어떻게 이제 그렇게 됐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분이 이제 그 나오기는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아갖고 전화 연결하는 거예요.
아,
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아이고, 우리 개인 트레이더의 삶을 살고 계신 회사를 다니다가 인생을 걸고 투자를 하게 됐는데 명문대, 뭐 경영대 이러면 이제 제도권 삶을 생각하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그렇게 딱 그만두고 트레이더의 삶을 살 용기가 어떻게 났어요?
네네네.
이십 년대, 이십 년 딱 그 중반 코로나 때.
아, 일단은 코로나가 터진 게 뭐 한, 그날 설 전후로 이렇게 심해졌잖아요.
네.
이십 년 이월.
네. 네.
그래서 그게 제일 큰 계기가 됐었고, 그리고 원래 제가 이제 나중에 그 언제가 됐던 개인 투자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애초에 가지고 있었고요.
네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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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이게 도저히 근로소득으로는 뭐 이게 그 서울에 집 한 채 못 사는 백만 원씩 쓰고 돈을 계속 모아도 십억이 안 되더라고요.
어, 어. 음.
그래서 아, 어차피 못 사는데 그래도 뭔가 기대값을 좀
네.
음,
높이려면은 네, 나와서 한번 쇼부 한번 보는 게 낫지 않겠나.
어. 아. 야, 그 쇼부로 일 년 만에 아리팍을 들어가신.
<laughs> 야, 아 진짜 쇼부 제대로 보셨네요. 그 학창 시절을 보면은 학점이 진짜 뭐 장난 아니잖아요.
네네. 아, 장난 아니었죠. 예.
장난 아닐 걸로 추측을 하는데 제가 일 학년 때 영 점 삼이었는데 이제 이 친구랑 같이 놀았거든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학점이 몇이었어요?
네네.
일 학년 때 학점?
일 점 육구였나? 뭐 그랬을 겁니다.
아, 혹시 나보다 높았네.
어, 그래도 두 배 가까이 되는 것 같아.
아, 그때, 그때는, 야, 니보다 공부 잘했지.
두 배 넘는.
네?
그때 니보다 공부 잘했지.
아, 그러면 그 졸업 학점은요?
졸업학점 <laughs> 이 점 팔삼인가?
네. 이 점 팔삼.
어, 이렇게 얘기하려고.
이 점 팔삼이어도 이렇게 잘 살 수 있네요.
어,
아,
아, 그, 어, 그래가지고 졸업해가지고 이제 자산운용사 들어가셨죠?
아, 네, 그렇죠.
특별히 들어가신 이유가 있나요? 다른 데 안 받아줘서 거기 갔나요?
아, 아니요. 다른 데는 저는 일단 생각을 안 했었고,
네. 생각을 안 하게 된 거 아니에요? 학점이 낮아서?
아, 아니, 아, 물론 약간 타이, 서로 싫어했던 거예요, 서로.
그래서 <laughs> 아, 아, 너도 싫었다.
나도 네가 싫고, 어.
예,
아, 근데 보통 자산운용사도 저를 싫어해요.
예. 예.
이런 이 점 팔, 이 점대 학, 학생을 싫어하는데,
예.
오,
약간 짝사랑을 시작을 해가지고,
오.
음,
취업하기 전에 일단 여의도로 이사부터 왔어요.
아, 취업하기 전에? 아,
아,
네네.
인생을 걸고, 와.
네네. 그래서 제가 회사를 좀 몇 군 옮겨 다녔었는데, 총 근무 기간이 한 육 년 되나?
그래가지고 거기 몇 년 다녔죠? 예, 예.
좀 될까?
아, 그래도 올해는 다니셨네요, 회사를.
오, 육 년, 아, 예, 옮겨, 옮겨 다니면서, 예.
아, 그렇게 다니다가 이제 코로나가 딱 터진 순간 인생의 기회다 싶었던 거예요?
네네. 뭐, 돌이켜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.
예.
그때 막, 막 다 죽는다 소리 나고, 막 뭐 이제
예,
음,
금융 시스템의 붕괴니 뭐 하면서 말 되게 많았잖아요.
예, 예,
그래서 뭐, 아, 어차피 금융 시스템 붕괴되면 뭐 회사에 있는다고 뭐 크게 답이 나오겠냐.
예. 음, 그러면은 전 재산을 들어간 거예요?
어, 그렇죠. 사실 뭐 전 재산이랄 거는 없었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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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는 그 전에 이미 그 코인과 이제 뭐 각종 투기적 자산의 무리한 베팅으로 인해서 제 순자산은 마이너스인 상태였고,
음, 예, 예.
오,
오,
그래서 이제 뭐 좋은 친구가 한 명 있어서 친구한테 돈을 좀 빌렸었죠.
어, 얼마를 빌렸어요?
오.
한 이억 정도 빌렸던 걸로 기억합니다.
와, 이억을, 야,
어, 좋은, 좋은 친구다.
네.
이억을 빌려줘요, 무이자로?
그렇죠.
와, 진짜 좋은 친구네. 계속 거래.
그리고 사실 빌려, 빌려준 것도 아닌 게, 이제 만약에 뭐 이제 제가 만약에 날려 먹으면은 그 친구는 못 받잖아요.
예, 네, 예.
그러니까 그냥 같이 그냥 죽자 뭐 이런 뭐 예.
어, 야, 그래서 그, 어, 어, 그러면 그 이억 가지고 레버리지를 해서 주식 투자를 했나요?
<laughs> 배수, 배수의 진을 치고 간, 간 거네.
어, 네, 기본적으로 레버리지를 활용을 많이 했고요.
음, 네,
그다음에 뭐 특히 뭐 선물 같은 거나 옵션이나 생각, 아마 생각하시는 모든 종류의 돈 버는 금융자산 다 건드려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네, 네. 아, 선물 옵션 하면은 무조건 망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잘 되는 사람도 있네요.
오,
그러게요. 아니, 근데 옵션 같은 경우는 뭐 이제
개인 노하우가 있나 보네.
네, 네,
막 무리하게 이제 그냥 진짜 그냥 복권 긁듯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제 헤지 용도로 활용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.
네, 네. 어,
음,
선물도 이제 뭐 보시면은 보통 말씀하시는 패가망신한다 선물은 그 지수 선물 이제 홀짝 한 홀짝을 얘기하는 걸 거예요.
어, 네. 음.
근데 그런 것보다는 이제 제가 사고 싶은 주식이 있는데 그게 주식 선물이 상장돼 있다 이러면 이제 뭐 레버리지 많이 들어가니까.
음. 음, 음. 어.
그러면은 지금도 아직도 혼자서 일하시는 거예요?
아, 네, 그 저희 같은 비슷한 일하는 이제 형님들이랑
음.
음.
같이 그냥 사무실 하나 여의도에 내가지고 이제 거기서 잡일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
어. 야, 그 딱 자기들만의 그 바운더리를 딱 만들었구나.
음.
네네.
아, 그러면 아리팍에서 그 이제 여의도로 출퇴근할 때는 마이바흐 타고 가나요?
아, 아파트 이름 지어주신다고 하셔가지고, 예.
<laughs>
아무튼 거, 거기 서울에 있는 아파트에서 출근할 때는 아마 아직 제가 그 면허가 없어가지고.
네. 음. 네, 어, 기사분 차 타, 타고.
오. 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요. 저는 자전거로 아마 다닐 것 같습니다.
어. 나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또
어.
네네.
멋있게 사는 이런 동기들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결했고요.
음.
아예 앞으로 이제 방구석에서 해서 거 아리팍에서 하면은 진짜 멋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이제 이런 것들을.
아, 근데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뭔가 그 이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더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,
음. 예, 예, 예.
네네네.
예, 기회가 되면은, 예, 예.
오케이. 한번 출연해 주시죠. 얼굴 모자이크 해줄 테니까. 예, 예.
아, 아.
예, 자, 예, 어, 어, 동의한 걸로 알고.
날짜 받고 알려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예, 날짜 알려드릴게요. 네, 어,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네요.
근데 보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정말 리스크가 크게 하셨네요, 보니까.
예, 예. 어, 네.
아, 근데 그걸 또 해지하는 방법이 뭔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,
어, 아, 근데 일반인 중에 이런 거 해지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. 해지가 뭐냐면, 뭐, 설명해봐요.
음.
<laughs> 내가, 그렇지, 위험성을 분산하는 거죠.
<laughs> 그러니까 위험성을 분산시키는 거죠.
내가 예를 들어, 어, A에다 걸었는데, B일 가능성 대비해서 B에도 살짝 걸어두는, 뭐, 이런 개념인데, 일반인이 이렇게 안 하거든요.
예. 음, 그치.
몰빵 뭐 하지. 해지까지 하니까 이제 그 위험성을 이렇게 해서 쭉 갈 수 있었던 거죠.
어.